大家好，
大家好,我是易爱.
我是秀秀。
자, 여러분 일월의 두 번째 시간입니다. 저희 그 지난 시간에 배웠던 내용은 뭐였죠?
祝你新年快乐。
네, 여러분 다 기억하시죠? 어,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라는 요런 얘기였는데 그거 말고도 많은 명절이 들어갔었어요. 그죠?
네.
그래서 한번 복습을 간단하게 해드리겠습니다. 저희 신정은 뭐라고 말한다 했죠?
元旦。
네, 그러면은 신, 뭐 신정 잘 보내세요. 그러면은
祝你元旦快乐。
对呀, 어, 그 다음에 이제 구정은 우리가 春节라고 한다 했어요. 그죠?
네.
네, 그럼 어떻게 말을 한, 하죠, 이거는?
祝你春节快乐。
네, 그리고 말씀드렸던 중국에서는 제법 큰 명절이죠. 네, 맞죠. 元宵节도 잘 보내라고 말을 할 때는
祝你元宵节快乐。
네, 요런 식으로 얘기를 한다고 祝你什么什么快乐 예, 형태로 저희 배운다는 저번 시간 내용 다 기억하시죠?
네.
그죠? 예, 하고 오늘은요, 이어서 갈 거예요. 이어서 가는데 뭐 하냐면요, 여러분 좋아하실 거예요. 음식에 관해서 공부를 할 겁니다. 그래서 중국에서는 春节 때는 뭐를 먹고 뭐 元旦에는 뭐를 먹고 요거 하는 거 한번 간단하게 배워보고 어떻게 중국어로 표현하는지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국은요, 일단은 元旦이나 春节 때 떡국 먹거든요.
네.
네, 요거 먹는데 중국은 뭐 특별히 먹는 거 있나요? 元旦이나 春节 때?
饺子。
어, 饺子 먹습니다. 여러분, 饺子는요, 한국식 물만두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饺子 같은 경우에는 어, 옛날에 중국 화폐가 약간 물만두 모양처럼 생겼어요. 그죠?
네.
네, 그래서 그걸 넣어서 먹어서 그렇게 먹으면 돈을 많이 번다는 그런 유래가 또 있습니다. 그쵸?
네.
네, 그래서 요런 대화를 어떻게 나누냐면요, 이렇게 나눌 수 있어요. 너네 이제 너네 설날 때 뭘 먹어? 라고 하는 거죠. 그러면은 어떻게 물어볼 수 있죠?
春节吃什么？
네, 요런 식으로. 사실 우리가 吃什么는요 배웠어요. 어, 吃什么는 지난 옛날에 우리 했던 방학 특집에서 음식 주제로 했을 때 배웠던 내용이었습니다. 한 번만 더 복습해드리면 吃는 먹다고요.
네.
什么는 무엇이라는 뜻이었죠.
네.
그쵸. 그래서 어, 춘절에는 뭘 먹어요? 그러면 春节吃什么 하면 대답은?
吃饺子。
对,吃饺子. 어, 그래서 饺子를 먹습니다. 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음.
네.
제가 얘기했던 정월대보름 元宵节 때는 뭘 먹는지 어, 조금 물어볼게요. 뭘 먹죠, 시우시우?
汤圆。
네, 탕위엔을 먹어요. 어, 탕위엔은 그团圆이라고 하는 거에서 유래가 됐는데요.团圆이 이제 그러니까 저희가 큰 명절이 되면 가족들이 다 모이잖아요. 다 모여서 화목하게 잘 지낸다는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그러니까 탕위엔은 사실 좀 약간 생소해요. 왜냐하면 饺子, 그러니까 물만두 같은 경우에는 한국 사람들도 많이 알고 있는 음식이지만 사실 탕위엔은 사람들이 잘 모르는데 요거는요, 한국의 새알 처럼 생긴 그 안에 여러 가지 이제 소가 들어갔다고 보시면 돼요. 어, 보통은 검은깨, 네, 찔마라고 하는 그런 이제 흑임자인데 약간 달짝지근한 그런 게 들어가 있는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거고요.
네.
어, 땅콩이 들어가 있기도 하고 그다음에 이제 그냥 설탕 탕이 들어가 있는 것도 저는 먹어봤어요.
네.
네네네. 그래서 요렇게 元宵节는汤圆이라는 음식을 먹습니다. 자, 제가 물어보겠습니다. 시우시우 元宵节吃什么？
吃汤圆。
아, 吃汤圆. 음, 그래서 요렇게 언제 언제는 뭐를 먹습니까? 이렇게 물어보는 방법을 할 때는 뭐 生日吃什么 할 수도 있어요. 생일에는 뭐 먹어요? 뭐 新年吃什么?
嗯。
새해에는 뭘 먹어요? 이게 다 만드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 자, 그러면 저희 이제 春节나 元宵 때 먹는 요 음식까지는 여기까지 이제 저희가 얘기를 했고요. 요 내용을 가지고 시우시우랑 한번 대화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제가 먼저 할게요. 음, 시우시우 中国春节吃什么？
吃饺子。
嗯，那么中国元宵节吃什么？
吃汤圆。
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합니다. 저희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아쉬운 얘기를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음, 저희 붐붐 중국어가 이제 지금 오늘까지 일 년 공부를 했었죠.
네.
그래서 저희가 이제 일 기로 어, 오늘까지 붐붐 중국어를 마무리를 하고요. 음, 하고 이 기는 또 언제 찾아올지 모르겠지만 네, 네, 곧 찾아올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더 좋고 더 유익한 내용으로 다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여러분 다시 만날게요. 네, 방송을 들으신 후에는 예, 사연 청취 소감은 도시락 홈페이지, 팟캐스트, 네이버 카페 블로그, 다음 카페에서도 함께 하실 수 있고요. 청취 후에는 구독과 하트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인사합시다.
一二三，再见。
一、二、三、再见。